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동력 2번 본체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본체 같은 경우에는 위에 생긴 모양은 지난번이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 립 자체가 지금처럼 크로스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크로스로 되어 있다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이런 그 오일을 뺄 수 있는 요 구멍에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요 구멍 때문에 이렇게 립가 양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특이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 보니까 이렇게 구멍이 뚫혀 있네요, 그죠? 네, 그런 작업까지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 만들기 해서 ko.kr에 metric에서 standard millimeter.ipt 파일로 작성을 눌러줍니다. 자, 이번 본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대칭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작업을 할 때 먼저 여기서부터 요렇게 사각형을 그려주는데, 요 사각형을 바깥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일치구속을 이용을 해서 요렇게 붙여주도록 할 겁니다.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 있는 본체 바닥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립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그려도 되고요. 아니면 우측면도로 돌려서 그려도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우측면도로 돌려가지고 그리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오일캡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사각형을 여기 바깥에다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중심선이 지나가는 원통형이기 때문에 여기 중심선으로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본체의 끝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본체의 시작에서부터 끝까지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를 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를 재보면 68 정도가 나오네요. 네, 그러면 여기 가로가 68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치구속을 이용을 해서 여기 있는 요 점을 여기다가 찍어주면 이제 구속이 되기 시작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몸통의 지름은 50 정도가 나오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을 50으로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안에가 파여져 있는데, 자, 여기는 베어링 6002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요 본체의 요 선이 베어링 6002의 외륜하고 맞닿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베어링 6002를 검색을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규격집에서 6002라고 입력을 하시면 베어링 6002가 나오고요. 그럼 여기 안지름이 15, 바깥지름이 32, 그 다음에 그 폭이 9mm고 반지름이 0.3이라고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문제지에다가 적어 놓습니다. 베어링 002는 15에 32고요. 그 다음에 9에 0.3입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적어 놓고, 네, 그러고 나서 자, 이제 생긴 모양을 보니까 네, 여기서부터 요거 할 때 초록색 점에서 찍으시면 안 돼요. 초록색 점은 이 선의 중간을 말하고요. 그러면 뭐 파이 50짜리가 들어가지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네, 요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그려줍니다. 두 개 양쪽이 다 같은 베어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방금 동일선상으로 구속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름이 베어링의 외경에 해당하는 32가 돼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는 이제 자로 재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름이 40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로 길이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말하겠죠. 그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자로 재보니까 12mm 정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여기 가로는 12mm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이 지금 같으니까 같음으로 맞춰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오일캡이 들어가는데 그 그리스 니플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가로 지름이 지금 12mm고 튀어나와 있는 높이는 3mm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사각형을 대충 이렇게 밖에다가 그려 가지고 여기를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고 여기 지름은 12mm고요. 그 다음에 튀어나와 있는 높이가 3mm니까 여기는 6mm로 주시고, 그러고 나서 일치구속을 이용을 해서 요 중간점을, 네, 요 선의 중간점에다가 이렇게 찍어 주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네, 그러고 나서 회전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도 똑같이 들어가야 되네요. 그죠? 그래서 밑에다가 사각형 하나를 더 그려서 네, 이것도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고, 자, 밑에도 지름은 똑같이 12mm네요. 네, 그래서 같음으로 여기랑 여기랑 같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같게 한 다음에 네, 수직 구속을 이용을 해서 요 점이랑 요 점이랑 맞춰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칭을 이용을 해서 요 위에 선이랑 네, 요 바닥선이랑 대칭이 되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죠? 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네, 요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대칭을 할 때 대칭하려고 하는 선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 대칭하는 선을 선택을 하고 마지막으로 기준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닥에다가 사각형을 하나를 대충 그려주고요. 이때 이 바닥의 전체 너비는 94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10mm 정도가 되네요. 10mm. 그 다음에 중심에서 바닥까지 높이는 66 정도가 되고요. 그래서 바닥 점을 찍고 여기 중심 점을 찍고 여기 선을 찍으면 파이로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점을 찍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수직 구속을 이용을 해서 요 점이랑 여기 요 점이랑 수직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도 보면 구멍이 뚫혀져 있는데 지름 18mm 짜리로 뚫혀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또 사각형을 하나를 대충 그려 가지고 여기는 중심선으로 만들고 지름은 18mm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일치구속으로 요 점을 여기다가 붙여주면 될 거고 동일선상으로 여기랑 여기랑 붙이면 되는데 요거는 굳이 안 붙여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기본적인 모델링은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셨으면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회전을 걸어주는데 회전은 여기 바깥쪽 여기랑 여기 사각형의 여기 안쪽 요거 두 개만 잡아 가지고 축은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회전 1을 스케치 공유를 해서 자, 다시 돌출을 하는데, 자, 여기 요 바닥 부분은 돌출을 할 때 여기 있는 그림을 보고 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돌출의 두께는 요거 가지고 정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칭 구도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여기 반대편에 똑같은 그림이 하나가 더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넓이를 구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곱하기 2, 두 배를 해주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자로 재보면 여기는 47mm가 나오고요. 네, 그래서 돌출을 할 때 여기 사각형을 선택을 하는데, 요때 여기 안쪽에 있는 면을 선택하면 안에 스케치되어 있는 선들이 따로따로 선택이 되고요. 여기 바깥쪽에 있는 테두리를 선택하면 전체가 한꺼번에 선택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테두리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대칭으로 여기는 사칙 연산이 다 되기 때문에 47 곱하기 2라고 적어주면 인벤터가 알아서 계산을 해줍니다. 그죠? 네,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회전을 할 건데, 자, 여기 있는 사각형 마찬가지로 여기 테두리를 선택을 하고 밑에도 같은 중심이기 때문에 중심이 같을 때는 회전을 한꺼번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축은 여기 있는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또 회전이 되어지겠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는 구멍을 뚫어줄 거니까 또 회전을 해서 자, 요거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축은 여기를 기준으로 이번에는 잘라내기로 파내시면 되겠다. 그죠? 요렇게. 자, 이제 립 작업을 할 건데, 자, 립 작업을 할 때는 네, 여기다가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원점을 열어서 여기 YZ 평면 여기 중간에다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새 스케치를 하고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여기가 네, 이렇게 하지 말고 네, 평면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면을 만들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먼저 재주고요. 자, 그래서 거기 거리를 재보니까 21mm가 나오고요.
자, 그러면 여기 평면을 먼저 누른 다음에 자, 여기 YZ 평면을 한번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면 얼마만큼 떨어뜨릴 건지 나올 건데 여기서 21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21mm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평면이 하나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평면은 여기 내부는 면이 비어 있어요. 이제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하려고 이렇게 황색이나 청색을 넣어 놓긴 했는데 실제로는 여기 테두리에만 선이 있고 이 내부는 지금 투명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선택이 안 되고요. 여기 테두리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새 스케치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해서 자, 선을 그려주는데, 자, 여기서부터 밑으로 대충 그리시면 되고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밑으로 대충 그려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직 구속을 주시고, 그 다음에 원에다가 어떤 선을 붙였으면 무조건 접선 구속을 한 번 더 주시는 게 좋아요. 접선을 이용을 해서 여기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는 이미 들어가 있네요, 접선이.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또 스케치가 됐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립의 두께는 지금 8mm입니다. 네, 그래서 돌출 여기를 선택을 해서 네, 8mm만큼 돌출을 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방금 했던 요 립를 선택을 해서 이제 미러를 하는데, 자, 미러 평면은 여기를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가상으로 평면이 보여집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제 이 작업 평면은 필요가 없으니까 가시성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인 이제 본체 모형은 대충 잡혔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시성을 끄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사 구멍하고 여기도 구멍 뚫고 그 다음에 목각기 하고 하는 작업을 해주면 되는데, 일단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